黄泥的，嗯。
좁은 숲길을 따라 한참을 이동한 끝에 산에 도착한 이들은 산의 진흙을 채취하기 시작했다. 있는 힘껏 괭이로 땅을 파자 붉은 황토가 이내 드러난다. 룽취안의 황토는 유난히 붉고 철 성분이 많은데 이 흙으로 만든 도자기 역시 명성이 높다.
是这个成分里面很重要的，没有这个成分，它焊接焊接就接不起来的。
천혜의 자연 조건을 잘 활용했기에 룽취안 도검의 명성은 이어질 수 있었다. 룽취안의 황토는 우리나라 전라도 지방의 황토처럼 붉은색을 띈다.
它那个土壤里面呢含的铁量非常多，含铁量非常多，所以它颜色呈红色的，而且性而且性很粘，
당장이라도 도자기를 빚을 수 있는 황토.
非常粘，粘性非常足。其他地方的话很难达到这样的要求。
룽취안의 도검은 자연과 인간이 함께 빚어낸 작품인 셈이다. 이날 저녁 야간 작업이 이어졌다. 최고의 검을 만들기 위해선 황토와 함께 송진이 있는 소나무 숯을 준비한다. 이때 숯의 크기가 작은 데에도 이유가 있다고 한다. 소나무 숯이 작을수록 황토가 구석구석까지 스며들면서 철의 접착력을 높이기 때문이다. 황토물을 충분히 머금은 소나무 숯은 온도가 올라간 다음 쉽사리 내려가지 않는다. 접착력을 높이고 고온을 유지시켜주는 소나무 숯. 하루 종일 정성스럽게 준비한 소나무 숯을 화로에 넣고 본격적인 야간 작업에 들어갔다. 밤에 단조 작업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낮보다 밤에 불길의 세기와 온도를 더욱 예민하게 가늠할 수 있기 때문이다. 경력 삼 년 차인 천빈, 아버지 뿐인 경력 이십 년 차 왕헌건 선배와 함께 단조 작업에 나섰다. 천빈이 온몸에 힘을 실어 내리치자 시뻘겋게 달아오른 쇳덩이에서 불꽃이 사방으로 튀어오른다. 선배의 망치질에 박자를 맞춰 두드리는데 몇 분 지나지 않아 숨이 턱까지 차오른다. 명검 한 자루를 완성하기 위해 고향을 떠나온 스물여섯 청년에게 도검장의 길은 녹록지 않다.
啊，喘不过气，很累啊，手臂很酸很胀。
팔의 근육은 금세 터져버릴 것처럼 부풀어 올랐다.
这些就是烫伤的。
불 앞에서 사는 이들에게 화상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
이거 완전 꼬면
막내 옌한의 발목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남아있다.
这是怎么怎么弄的？
这是整理刀的时候，然后刀不小心就倒下来了，然后下意识去挡了一下，然后就就砍到这里了，然后就断了一根筋。
온갖 사고의 위험 속에서도 망치질에 있는 힘을 다하는 사람들. 그것은 저마다 가슴에 붉은 쇳덩이보다 뜨거운 열정을 품었기 때문일 것이다. 도검장의 손끝에서 철은 검으로 변신을 거듭하게 된다. 수만 번 철을 두드려왔듯이 화로 앞에서 수만 번 땀방울을 흘린 끝에야 한 자루의 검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몸에서 비오듯 흘러내리는 땀방울. 하지만 잠시도 멈출 순 없다. 도검 제작에는 백여 가지 공정이 있는데 칼날 제작에만 오십여 가지 공정이 필요하다. 십여일 동안 단조를 거친 끝에 비로소 검이 그 형태를 갖춰간다. 도금 제작 과정은 인내와 기다림의 과정이다. 수만 번의 단조 작업을 견딘 검은 이제 수만 번의 연마 작업을 버텨내야만 한다. 다양한 검을 하루 종일 숫돌에 가는 연마 기술자들.
那刀具有好多种的了。我我是基本上是磨那个八面焊剑，八面焊剑比较难磨，要磨得好的话比较难，所以我们我们老工人基本上磨那个高档一点的。好的，谢谢。
여덟 개의 면을 가진 팔각도, 네 개의 면을 가진 사각도 외에도 다양한 모양의 도검이 있다. 도는 한쪽에만 날이 있으며 베는 데 사용되고 검은 양쪽에 날이 있으며 찌르는 데 사용된다. 도와 검의 여러 가지 칼날은 연마사의 예리한 눈길을 통해 그 모양을 찾아가게 된다. 도검장이 되고 싶은 천비는 연마 작업도 함께 배우고 있다. 연마는 불빛에 비치는 검의 각도를 미세하게 파악해야 하는 숙련 과정이다.
刚开始的话，你那个剑断出来，然后表面很不平整，然后你要用那个粗的，然后尽量把这个面全部磨平，然后那个线也磨直，然后慢慢的，然后就，呃，目数越来越高，然后就磨的它那个表面越来越细腻，就有那种那个寒光逼人的感觉。
도검을 연마할 때도 단계가 있다. 면이 거친 숫돌부터 고운 숫돌까지 사용해 단계적으로 연마를 해야 하는 것이다. 경도가 다른 여덟 단계의 숫돌을 차례로 연마해야 칼날이 쉽게 마모되지 않는다. 바로 앞에서 단조할 때 화상을 피할 수 없듯이 연마 기술자들은 손에 무수한 자상을 갖고 있다.
搁进去的好，
아무리 조심해도 하루 종일 칼날을 연마하다 보면 칼은 그 흔적을 이들의 몸에 새기고 만다.
在这出门一打八，出这里。
연마 단계마다 칼날은 예리하게 변해간다. 초기에서 중기, 말기에 이를수록 검은 새로운 생명을 얻듯이 빛을 발한다. 좋은 검을 연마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이 걸리는데 하루 여덟 시간 동안 같은 작업을 반복하다 보면 온몸으로 통증이 퍼지는 것을 피할 수 없다. 하지만 여기서 연마 작업이 끝나지는 않는다. 손톱보다 작은 숫돌을 가는 섬세한 손길. 칼날을 만들 때 강한 체력이 필요하다면 연마하는 이 순간엔 극도의 집중력과 인내심이 필요하다.
这个磨出来是分成两种颜色的，中间的是发黑、发亮，但是外面它发白。因为中国人形容这个剑有一句话叫“霜刃”，就是那个冬天的时候外面下的那个霜啊，就是跟这个刃差不多的。